저는 올해로 92세가 됐습니다. 50년간 병원에서 환자분들을 진료하면서 정말 많은 분들을 봐왔어요. 20대 젊은 의사였을 때부터 지금까지 수만 명의 환자분들과 함께 해왔습니다. 그 중에서도 가장 인상 깊었던 분들이 있어요. 바로 100세가 넘어서도 혼자 걸어서 병원에 오시는 분들이었습니다. 이분들은 도대체 뭐가 다를까? 그래서 제가 직접 조사를 해봤어요. 100세 넘게 사시는 분들 50명을 만나서 하나하나 물어봤습니다. 어머님, 아버님, 지금 냉장고에 들어있는 이 음식들 매일 드시고 계시죠? 그런데 이걸 제대로 드시면 100세까지 건강하게 사실 수 있다는 거 아세요? 실제로 100세 넘게 사시는 분들 조사해 보니까 공통적으로 드시는 음식이 딱 세 가지가 있더라고요. 그런데 놀라운 건 이 음식들 다 평범한 거예요. 비싼 것도 아니고. 그럼 왜 어떤 분은 아프지 않고 오래 사시는데 어떤 분은 그렇지 못할까요? 어머님, 아버님, 50년 경력 내과의사인 제가 건강 챙겨드릴 테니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고 따라와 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앞으로도 유익한 건강 정보를 챙겨가실 수 있습니다. 그럼 바로 오늘의 주제를 말씀드릴게요. 제가 병원에서 50년간 환자분들을 진료하면서 정말 신기한 걸 발견했어요. 100세가 넘어서도 병원 안 오시고 건강하게 사시는 분들, 이분들을 자세히 조사해 봤더니 말이죠. 공통적으로 드시는 음식이 딱 세 가지가 있더라고요. 그것도 매일 빠짐없이. 혹시 특별한 건강식품이나 비싼 보약 드시나? 했는데 아니에요. 다 평범한 음식들이에요. 그런데 이 음식들의 놀라운 공통점이 있습니다. 첫째, 혈관을 깨끗하게 청소해 줍니다. 둘째, 몸속 염증을 싹 없애줍니다. 셋째, 뇌를 젊게 만들어줍니다. 여러분, 이게 바로 무병장수의 비밀이에요. 혈관이 막히면 심근경색, 뇌졸중 옵니다.
염증이 쌓이면 암, 치매 생깁니다. 뇌가 늙으면 기억력 잃고 몸도 따라서 무너져요. 그런데 이 세 가지를 한 번에 다 막아주는 음식들이 있다는 거죠. 바로 여러분 냉장고에. 얼마 전에도 제가 알려드린 세 가지 음식으로 건강을 되찾으신 할머니가 계세요. 그분은 75세 되신 김순덕 할머니셨어요. 이분이 얼마나 건강에 신경을 쓰시는지 한 달에 건강식품만 50만 원씩 드시더라고요. 홍삼, 프로폴리스, 오메가3 비타민, 온갖 걸 다 드시면서도 혈압약은 3개, 당뇨약은 2개 드시고 계시는 거예요. 할머님, 이렇게 좋은 것들 많이 드시는데 왜 먹는 약이 자꾸 늘어날까요? 여쭤봤더니 그러게 말이야. 돈도 많이 쓰는데 몸은 왜 이 모양인지 모르겠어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오늘 말씀드릴 이 세 가지 음식을 매일 드시라고 했어요. 비싼 건강식품 대신에 말이에요. 6개월 후에 이 할머님이 어떻게 되셨을까요? 혈당 정상, 혈압 안정, 그리고 무엇보다 얼굴이 완전히 달라지셨어요. 원장님, 이런 평범한 음식들이 이렇게 좋은 줄 몰랐네요. 왜 진작 안 알려주셨어요? 하시더라고요. 바로 그 음식들 지금 알려드릴게요. 그런데 잠깐, 어머님, 아버님, 이 좋은 음식들도 잘못 드시면 오히려 독이 될 수 있어요. 특히 혈압약, 당뇨약 드시는 분들은 꼭 주의하셔야 할 부분이 있거든요. 끝까지 들어보시고 제가 알려드리는 방법 그대로 드세요. 약속. 자, 첫 번째 장수 음식은 견과류입니다. 특히 호두하고 아몬드가 최고예요. 어머님들 호두 까먹기 귀찮다고 안 드시죠? 그러면 안 돼요. 호두에는 오메가-3 지방산이 엄청 많이 들어있어요. 이게 뇌한테 직접적으로 영양을 공급해 주거든요. 그래서 치매 예방에 이만한 게 없어요. 아몬드는 어떨까요? 비타민 E가 풍부해서 혈관이 늙는 걸 막아줍니다. 그럼 어떻게 드셔야 할까요?
하루에 손바닥 한 움큼 대략 30g 정도 드시면 돼요. 아침 식사 30분 전에 드시는 게 가장 좋고요. 볶지 않은 생견과류로 드세요. 볶으면 좋은 성분이 다 날아가거든요. 그리고 소금 친 거 말고 자연 그대로 드시는 거예요. 아, 그리고 꿀팁 하나 더 알려드릴게요. 마트에서 견과류 살 때 포장지 뒤쪽을 꼭 확인하세요. 유통기한보다 중요한 게 있어요. 포장지에 기름때가 비치거나 견과류가 하얗게 변한 건 절대 사지 마세요. 이미 상한 거거든요. 그리고 사오시면 냉장고 야채칸에 밀폐용기에 넣어서 보관하세요. 그냥 두면 금방 눅눅해져요. 바쁜 아침에는 전날 밤에 미리 작은 그릇에 덜어 놓으시면 편해요. 주의하셔야 할 점 있어요. 호두는 칼로리가 높아서 너무 많이 드시면 살이 쪄요. 딱 손바닥 한 움큼만. 아몬드는 신장 결석 있으신 분들 하루에 10개 이하로 제한하세요. 두 번째는 등푸른 생선이에요. 고등어, 꽁치, 삼치 이런 생선들 말이에요. 아버님들 술안주로 고등어구이 좋아하시죠? 그거 정말 좋은 선택이에요. 이 생선들에 들어있는 DHA, EPA가 혈관을 청소해 주거든요. 몸속에 쌓인 염증도 싹 없애주고 혈전도 예방해 줍니다. 올바른 드시는 법 알려드릴게요. 일주일에 세네 번 드시면 돼요. 구이보다는 조림이 더 좋아요. 기름기를 빼면서 영양소는 그대로 살리거든요. 소금은 최대한 적게 넣고 졸여 드세요. 그리고 머리하고 내장까지 같이 드시면 영양소가 더 많아져요. 어머님들 생선 사실 때 이것만 확인하세요. 눈이 맑고 투명한 거, 아가미가 선홍색인 거 고르시면 돼요. 배를 살짝 눌러봤을 때 탄력 있게 튀어나오는 게 신선한 거예요. 그리고 생선 비린내 완전히 없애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조리하기 전에 우유에 10분만 담가두세요. 비린내가 싹 사라져요. 조림할 때는 생강 한 조각, 대파 흰 부분만 넣으시면 더 맛있어요. 이것만은 꼭 주의하세요. 혈압약 드시는 분들은 염분 조절하셔야 해서 양념을 최소화하시고요.
통풍 있으신 분들은 일주일에 2번 이하로만 드세요. 세 번째는 우리나라 자랑 발효식품입니다. 김치하고 된장이에요. 어머님들 김치 담그시죠? 그거 정말 잘하시는 거예요. 김치의 유산균이 장 건강을 지켜주고 면역력을 쭉 높여줍니다. 된장의 이소플라본은 혈관을 튼튼하게 해주고 나쁜 콜레스테롤을 낮춰줘요. 제대로 드시는 방법이 있어요. 김치는 하루에 반 공기 정도 드시면 충분해요. 된장은 하루에 한 숟가락, 된장찌개 한 그릇 정도. 너무 짜지 않게 만드시는 게 중요하고요. 시판 제품보다는 집에서 만든 게 훨씬 좋아요. 그런데 여기 꿀팁이 있어요. 김치는 담근 지 2, 3일 지난 게 유산균이 가장 많아요. 너무 익은 신김치는 오히려 유산균이 줄어들거든요. 김치 사 드실 때는 성분표에서 정제소금 대신 천일염 들어간 걸로 고르세요. 그리고 김치랑 같이 드시면 더 좋은 게 있어요. 바로 두부예요. 김치의 매운맛을 중화시켜주면서 단백질까지 보충되거든요. 된장찌개 끓일 때는 멸치 육수 말고 다시마 육수 쓰시면 염분도 줄이고 감칠맛도 더 좋아져요. 주의사항도 있습니다. 염분이 많아서 신장 기능이 약하신 분들은 양을 줄이세요. 고혈압 있으시면 저염 김치로 드시고요. 어머님, 아버님, 정리해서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100세까지 건강하게 사시는 분들이 매일 드시는 음식 3가지. 첫째, 견과류. 하루에 손바닥 한 움큼 아침 30분 전에 드세요. 둘째, 등푸른 생선. 일주일에 3, 4번 조림으로 드시는 게 최고. 셋째, 발효식품. 김치 반 공기, 된장 한 숟가락이면 충분해요. 이 세 가지만 꾸준히 드셔도 혈관이 깨끗해지고 염증이 줄어들고 뇌가 건강해집니다. 100세까지 건강하게 사는 비밀이 바로 이 평범한 음식들에 있었던 거예요. 비싼 건강식품 살 돈으로 이거 드세요. 훨씬 효과 좋아요. 오늘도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부모님 건강에 도움되는 더 많은 정보 드리겠습니다.
모든 부모님이 건강한 그날까지 건강닥터가 함께 하겠습니다. 오늘도 건강하세요.